스포츠 스타가 직접 나선 특별한 수업. 탈북 청소년들이 함께 땀 흘렸던 스포츠 캠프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올림픽 공원 내에 있는 올림픽 회관. 이곳에 다섯 개의 대안학교에 다니는 탈북 청소년 백 명이 모였습니다. 지난 이월 통일부는 국민체육진흥공단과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요. 북한 이탈 주민의 스포츠 교육과 건강 지원, 스포츠 산업과 연계된 정착 지원 사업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그 첫걸음으로 탈북 청소년들이 스포츠 스타와 함께 뛰며 몸과 마음을 단련하는 스포츠 캠프가 열렸는데요.
스포츠는 출신과 배경을 뛰어넘어 우리 모두를 하나로 연결하는 가교이자 함께 뛰고 부딪히며 배우는 학교입니다. 팀워크와 협동심이 요구되는 스포츠를 통해 우리 청소년들은 소속감과 책임감을 배우고 서로를 배려하며 더불어 사는 공동체 정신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일박 이일 동안 진행되는 캠프에서 다양한 스포츠 프로그램을 체험했습니다. 이번 캠프의 하이라이트는 삼 인 삼 색 스포츠 교실이었는데요.
가라테, 뭐 우슈 알고 계시죠? 네. 쿵푸, 쿵푸 알고 계시죠? 네. 되게 오래전부터 우리 그 나라에서 발전이 되어 왔잖아요. 태권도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쭉 옛날부터 발전이 되어 온 옷이고요. 아니, 뭐 종목이고요. 넷, 다섯, 아홉, 열.
평소에 만나지 못한 분이랑 같이 수업하셔서 마음이 너무 기뻤고 이게 선생님 수업들도 너무 재미있게 하셔서 너무 즐거웠어요.
탈북 청소년들은 함께 배우고 도전하는 과정에서 몸과 마음이 성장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이 스포츠스타 체육교실에 참여하는 자체가 이제 같은 동료를 배려하고 또 양보하고 또 같이 함께 뛰어주고 이러면서 이제 스포츠 어떤 사회를 배운다. 그 중점을 두고 좀 아이들을 지도했습니다.
이번 캠프를 통해 탈북 청소년들이 건강한 통일 미래 인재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